네. 그래요. <laughs> 네, 안녕하세요. 네, 오늘은 문태유 배우님과 김수영 배우님의 마지막 공연이었습니다. 어떻게 재밌게 보셨나요? 여보세요? 재밌게 보셨나요? 네, 감사합니다. 네, 그러면 오늘 막공을 하신 두 분의 소감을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K 역할을 맡아주신 김수영 배우님.
네. 사실은 막공이라고 이 말씀을 드리기에도 너무나 짧은 기간 동안 찾아뵀던 것이 참, 네, 아쉬우면서도 동시에 그러면서 막공이라는 이야기를 감히 드리기가 조금 더 기분이 생소하고 그렇습니다. 초연 때부터 지금까지 공연을 해오면서 참 재미있는 공연이라는 생각을 했어요. 그러니까 대본이 있고 음악이 존재하긴 하지만, 물론 모든 공연이 그렇겠지만, 그러니까 이 안에서 각자 배우들의 개개인의 어떤 개성이 정석적으로 혹은 변칙적으로 다가올 때 <laughs> 그거를 같이 이렇게 저도 같이 부딪힐 수 있는 어떤 그런 여지가 굉장히 많은 공연이었던 걸로 기억을 하고 있고, 지금도 오늘도 그걸 느꼈었거든요. 그래서 너무 재미있고 즐거운 공연, 그리고 참 섣부르게 혹은 또 섣불리 다가서면 안 되겠다는 그런 생각을 갖게 해주는 공연이었습니다. 그래서 공연하는 동안 내내 너무 행복했었고 기분이 좋았었고요. 그리고 좀 아쉬워요. 네, 좀 더 긴 시간 동안 같이 있었으면 우리 그 초연 멤버들뿐만이 아니라, 물론 오늘 이제 준영이가 많이 고생했죠. 네, 오늘 처음이자 막공이었는데 정말 많이 잘 봐줘서 고마웠고, 태호도 너무 고마웠고, 초연 멤버들 고마웠지만 나머지 멤버들과 다 같이 한번 공연해봤으면 어땠을까 하는 생각도 많이 해봤습니다. 나중에 다시 광염이 올라간다면 조그만 바람이 있다면 요 멤버들 그대로 같이 가서 저도 처음부터 한번 다시 공연해봤으면 하는 생각이 있었어요. 네, 정말 너무 감사했고 또 이 자리에 찾아주신 관객 여러분들께 다시 한번 감사하다는 말씀드리면서 저는 이렇게 인사드리겠습니다. 네, 고맙습니다.
네, 다음으로는 저희 J 역할을 해주신 문태유 배우님 소감 듣겠습니다.
어휴, 피아노 정말. 어휴, 정말.
반말하지 마세요.
피아노에게 말한 거고요. 정말 어려운 공연이에요. 네. 뭐 핑계 댈 수는 없고요. 그냥 매회 라이브로 노래, 연기, 피아노 이렇게 다 한 번에 하기가 저는 그래도 꽤 했는데 17년부터. <laughs> 저 이번 시즌에 자주 틀리진 않았고요. 잘했어, 잘했어. 네, 아니 역시 한번 막공이니까 정말 틀릴까 말까 두려워하지 말고 해보자가 요번 오늘 지금 이 방금 2시간 전에 제 목표였거든요. 네. 그렇게 하다 그렇게 됐어요. 그래도 저는 뭐 어쨌든 뭐 치는 순간에 뭐 진심으로 치고 있었으니까. 네. 그렇고요. <laughs> 광염 소나타는 저한테 엄청 뭐 다 아시겠지만 뭐 되게 중요한 작품이고 소중한 작품입니다. 2017년 때만 해도 제가 6년 뒤에 또 이렇게 많은 분들 앞에서 광염 소나타를 하고 있을 줄도 몰랐고 이렇게 많은 분들이 사랑하고 계실 줄도 몰랐어요. 정말 말도 안 되는 기적의 연속 속에 계속 여러분들이 계셨던 것 같아요. 네. 덕분에 여기까지 왔고요. 앞으로도 계속 사랑받는 레파토리로 좀 자주자주 찾아뵐 수 있으면 좋겠네요. 어쨌든 뭐 우여곡절이 많은 프로덕션, 많은 작품이거든요. 광염 소나타가. 이제 좀 본 주인한테 온 것 같으니 우리 다미로 감독님 이자 다미로 대표님께서 멋있게 이쁘게 잘 이 작품을 성장시켜 주시리라 믿습니다. 그 순간들을 일단 오늘 이제 보셨으니까 2023년 시즌을 안 보신 앞으로 한 몇 년 후에 처음 광염을 보고 그때 첫 광염의 팬이 되신 분들은 또 이 시즌이 얼마나 그립겠어요. 그립다? 보고 싶겠어요. <laughs> 근데 보셨으니까 우리가 이긴 겁니다.
<laughs> 그러니까 네. <laughs> 지금 여러분들이 이겼어요. 이걸 안 보신 모든 분들이 이긴 겁니다. 네. 앞으로 네, 항상 승리감을 가지시고 <laughs> 행복하게 잘 사시고, 저는 좀 당분간 조금 이제 다른 연기를 좀 하다가 네, 또 찾아뵐게요. 아, 너무 행복했습니다. 즐거웠고요. 제대로 미쳐 본 느낌이네요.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.
네, 두 분을 떠나보내는 저의 소감을 들어보겠습니다. 네, 아무튼 두 배우님들과 함께 할 수 있게 돼서 너무 영광이었고요. 너무 또 저는 새로운 멤버로 들어왔는데 너무 <laughs> 부족한 저를 잘 맞춰주시고 해주신 또 태유 배우님, 최영 배우님 너무 감사드리다는 말씀드리고, 두 분이 이 작품을 오랫동안 지켜오셨기에 지금 또 사랑 많이 받았던 것 같아요. 그래서 너무 영광스러운 것 같습니다. 여러분 두 분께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.